네, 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번에 오월에 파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아, 네. 저희 메리미 파티는 사실 물 좋은 파티로 유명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삼 년 동안 적극적으로 하지를 못했었어요.
네.
근데 이제 올해는 코로나에 대한 해제도 많이 풀렸고 또 일단 마스크도 이제 벗는 어, 지금 시간이 왔기 때문에 이제 파티를 해야죠.
음, 네.
그래서 오월 지금 십삼 일 날 토요일 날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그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
그 또 파티하면 음식이 빠질 수가 없죠. 혹시 음식은 어떻게 준비될까요?
네, 아, 그렇죠. 네. 어, 호텔에서 진행하는 거라서 코스 식사와 함께 그 와인을 곁들이면서 좀 더 자연스럽고 일상에서 좀 탈피하는 그런 조금 음, 시크릿한 파티로 예, 진행할 예정입니다.
네. 아, 아, 기대되네요. 파티 참가자들의 연령대와 성별 비율을 좀 알 수 있을까요?
네네. 음, 어, 저희가 지금 토탈 열두 쌍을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.
네.
근데 예, 과거에는 뭐 사실 서른 쌍도 하고 뭐 오십 쌍도 하고 이제 이렇게 진행을 했었었는데 이게 진행을 해보니까 인원수가 너무 많은 파티 같은 경우는 커플률이 사실 생각보다 오히려 높지가 않아요. 그래서 딱 열두 쌍 정말, 어, 그냥 편하게 얘기하자면 물 좋은 파티로, 네, 퀄리티 있고 물 좋은 파티로 딱 열두 쌍 스물네 명이 진행을 하고, 연령대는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이십 대 중후반부터 스타트해서, 어, 삼십 대 초반까지, 그리고 남성분들은, 어, 삼십 대 초반부터, 어, 삼십 대 후반 정도까지 그렇게 지금 연령대를 잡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네. 이 아무래도 파티하면 또 레크레이션이나 자기소개 이런 게 있을 텐데 또 부담을 느끼는 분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.
네.
그래서 파티 진행은 어떻게 될까요?
네, 네. 진행은 사실 옛날에는 뭐 레크레이션을 많이 했었어요. 뭐 조금 어색하니까 뭐 손잡고 뭐 이런 것도 하고 했었는데 사실상 요즘은 워낙 다들 말씀도 잘하시고 그래서 레크레이션은 사실 거의 없이 대화 위주로만 이제 갈 건데 간단하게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소개 타임 정도는 가질 생각입니다.
음, 네. 아, 중요하죠.
네.
네. 그리고 파티라고 하면 뭔가 막 거창한 느낌 뭐 이런 게 드는데 의상이나 따로 신경 써야 될 뭐 그런 부분들이 있을까요?
네. 음, 항상 의상에 대한 부분은 파티도 마찬가지지만 미팅 때도 제가 항상 누누이 얘기를 하고 강조를 하는 부분인데요.
네.
파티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부분은 일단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, 헤어, 의상이 빠질 수가 없겠죠. 정말 노출이 심한 의상이나 아니면 너무 요즘 트렌드에 맞지 않는 그런 의상은 인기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답답하거나 너무 조신한 복장으로는 또 튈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적절하게 잘 매치를 해서 본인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파티기 때문에 기왕이면 세미 정장 정도 수준에 맞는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뭐 상의 투피스나 원피스 정도 그런 복장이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. 남성분들은 아무래도 이 턱시도, 그러니까 정장을 하셨을 때가 사실 가장 멋있거든요. 여성분들이 봤을 때 그런 느낌들을 사실 많이 선호를 하시죠. 근데 일반적으로 미팅 때는 장소에서 정장 차림으로 미팅을 하는, 하게 되면 아무래도 주변 시선도 좀 불편하실 수도 있고, 그렇지만 파티이기 때문에 사실은 세미 정장 그리고 슈트를 하고 오시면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 음, 네. 또 이렇게 멋진 분들이 많이 모이는 파티인 만큼 또 파티가 끝나고 뭐 연락처를 교환하고 싶은 분이나 일 대일 개별 미팅을 하고 싶은 분이 계실 때는 추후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?
네. 그 파티에서 한 사람만 보는 게 아니고 어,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열두 명의 여성분을 보시는 거잖아요.
음, 그렇죠.
여성분도 마찬가지로 열두 분의 남성분을 보시는데, 파티 같은 경우는 많은 이성을 만나기 위해서 그 파티에 참석을 하시는 이유 중에 가장 첫 번째 이유이신 거거든요.
네.
근데, 어, 정말 유달리 한 사람한테만 필이 확 꽂혀서 그 사람만 만날 게 아니라면 섣부르게 연락처를 한 사람한테 주게 되면 주변의 그 시선들이, 아, 저 A라는 남성분은 저 B라는 여성분한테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나를 받아주지 않겠지라는 생각 때문에 오히려, 어, 그 파티에서, 어, 만남의 기회를 사실 많이 갖지 못하는 이유가 될 수 있어요.
네. 음.
그래서, 어, 일단은 느낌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또 대화를 해보고 세 시간 동안의 어떤 시간을 가져봤을 때 첫 이미지가 좋았던 분이 끝까지 좋을 수도 있지만 또 중간에 바뀔 수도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다면 뭐 한 두세 사람 이상 조금 염두를 해두시고, 그리고 가능성은 다 열어놓으신 다음에 어, 담당 매니저한테 어, 매니저님 저는, 어, 저 몇 분, 몇 분, 몇 분, 어, 마음에 듭니다 라고 했을 때는 한 사람이 아닌 다수의 이성과 만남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현장에서 명함이나 연락처를 서로 어떤 특정인과 주고받아서 만남의 기회를 없애시는 것보다는, 어, 충분히 가지시려면 매니저에게 요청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. 음. 열어두는 게 중요하겠군요.
그렇죠.
네, 좋은 팁이네요.
네네네. 네.
또 제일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인데 파티에서 커플 되는 노하우가 따로 있을까요?
네. 아, 있죠. 어, 딱 세 가지로만 제가 함축해서 말씀드릴게요.
네.
첫 번째는 여성분도 남성분도 스타일링.
음.
네. 뭔가 어쨌든 다수에서 빛이 날 수 있는 본인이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링을 하고 오시는 분.
네.
일단 제일 중요하겠고요. 두 번째로는 적극성. 무조건 남성분이 나에게 다가와서 얘기를 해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성분도 먼저 대화를 한번 시도를 해보신다든지, 그리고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었을 때 그 사람이 하는 어떤 질의에 적극적인 응답을 해주신다든지 그런 적극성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.
네. 음.
세 번째는 어, 매너.
음.
꼭 남성분에 국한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성분도 그런 매너적인 부분, 섬세하게 그런 부분만 잘 지키신다면 아마 충분히 커플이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.
어.
한 테이블당 여덟 분씩 자리 착석을 하시는데요. 세 번 로테이션을 해드릴 거예요.
어, 네.
그러면 결과적으로 내 테이블에 있는 사람만 보시는 게 아니라 모든 테이블에 있는 이성과 대화를 나눠, 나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세 시간 동안이 아마 굉장히 알차고 정말로 좋은 만남을 할 수 있는 그런 아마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어.
아, 메리미 파티 가보신 분들은 정말 물 좋은 파티. 어, 괜찮았다.
음. 음.
타회사랑 수질이 틀렸다.
아,
뭐 이런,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었거든요.
음, 음, 네.
그래서 항상 그 부분을 저희가 많이 유지를 하려고 저희 회사의 뭐 매칭팀, 저희가 상담하시는 분들 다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
어, 메리미 파티가 결혼정보회사 파티로 유명한데 보통 커플은 몇 커플이나 될까요?
커플은요, 저희가 퍼센테이지로 말씀드리면 거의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이상 커플이 되시는 것 같아요.
음,
그런데 파티에 오시는 분들이 정말 시간이나 본인의 어떤 준비를 하고 또 오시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커플이 되지 않더라도 그 미팅 끝나고 나서 그 이후에 저희가 애프터 미팅들을 다 진행을 해드려요.
그렇죠. 아,
그 이후 미팅으로 커플이 되는 숫자까지 합친다면 칠십 퍼센트 이상 되시는 것 같아요.
그 마지막 질문인데요, 벌써.
네.
메리미 파티는 정규적으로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.
저희가 원래 코로나 전에는 사실 이렇게 청담동이나 좀 hot place에서 주기적으로 또 정기적으로 진행을 했었었어요.
네.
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또 저희 회사를 많이 또 찾아오시는 그 회원분들이 많으셨는데 코로나 때문에 삼 년 동안 사실 진행을 하실 수가 없었고 이제 올해부터는 정말 적극적으로 한 달에 평균 일 회 이상 진행을 할 계획을 하고 있고 직업군별로, 나이별로, 그리고 또 어떤 주제별로 그렇게 많이 지금, 어, 계획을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.
음. 몇 년간 이제 못했던 어쨌든 이 메리미 파티가 오월에 다시 열리게 됐는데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이 예, 좋은 인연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예.
그래서 저희 메리미 파티에 참석하시는 분들 안에서 정말 좋은 커플이 이루어지셔서, 어, 올해 꼭 성혼을 할 수 있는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, 어, 저희 지금 회원분이 아니셔도 아직 지금 파티에 신청하실 수 있는 기간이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얼른 또 파티 신청 서두르셔서 좋은, 어, 참석이 또 되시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네.
네, 아, 저희 끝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 질문인데요.
네. 네.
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파티 신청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?
네네. 아, 파티 신청은요. 저희 지금 이 유튜브 영상 그 고정 댓글에 보면 저희 링크가 있을 겁니다. 그쪽으로 신청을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대표님. 네, 수고하셨습니다.